제가 강도형 리딩을 도중에 하다가 버튼을 눌러놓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어디서부터 또다시 눌렀다고 생각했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제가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서 다시 녹음을 하는 거예요. 이 자는 젊었을 때는 눈이 아주 냉혈한 잔인한 눈이에요. 지금도 잔인한 거는 맞지만 지금은 탁해요. 늙어서 보는 사진은 돈 욕심, 물질에 대한 욕심이 상당히 많은 자예요. 여자도 더럽게 밝혀요. 나는 저렇게 이마가 번들번들번들한 사람들이 좋게 보여지질 않아요. 굉장히 좋지 않아요. 여자 되게 밝힐 거예요. 어떻게 이런 자들을 다 찾아 들쑤시고 찾아서 하나같이 뭐 김명신이한테 돈을 바치고 된 자들도 구십 퍼센트는 될 거예요. 틀림없어요. 여러분들은 그거 파봐야 돼요. 그런 거 잘하는 분들 있잖아요. 뒷조사해서 추적해서 탐사 취재하듯이 해야 될 일. 그래서 검, 어, 기자들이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뉴스 탐, 뉴탐사도 그렇고 시, 어, 뉴스 타파도 그렇고 제가 자꾸 그 시타, 시타는 그 사람은 쓰레기예요. 쓰레기이기 때문에 그쪽은 그건 제가 자꾸 제 그 사람은 생각나는 게 그 누구예요? 부엉이 눈 그, 그 강원도 이광재인지 뭔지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. 그리고 어, 서울의 소리 이렇게 기자들이 많이 취재를 해야 돼요. 할 일들이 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열심히들 일하면은 결국은 힘을 모아서 저자를 쫓아낼 수가 있게 되겠죠. 그런데 이자는 아마도 이자도 역시 윤환용을 따라서 해외를 나가든지 해외를 갔다 오든지 뭐 그런 일이 좀 있어요. 이자가 임명이 된다 하더라도 제 생각엔 임명을 한다고 생각이 돼요. 자리를 뺏겨요, 도로. 엄청난 진실들이 드러나요. 과거에 저질렀던 비밀들이 다 터져나오고 그러는데도 임명을 한다 이 소리예요. 근데 제가 모르겠는 게 임명한 뒤에 비밀이 터져나오는지 하기 전에 터져나오는지.
한동훈도 관련이 돼 있어요. 한동훈도 관련돼 있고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 일이 좀 생겨요. 새로운 일을 맡게는 돼요. 새로운 일을 맡게는 되는데 거의 죽을 뻔하다가 다시 임명을 받게 되는 건지 아니면 임명을 받았는데 도로 그 직업을 뺏기게 되는 건지 탄핵을 당하던지 좀 그렇게 될 거예요. 이 사람 운세 되게 안 좋아요. 안 좋고 어, 이, 이자들은 모두가 다 그냥 백 일의 임명이라고 보면 돼요. 백 일의 임명. 이자가 어, 임명이 됐다고 치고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. 장관 자리 유지를 할 수 있나? 자리를 유지할 수 있게 될까? 이거는 King of Wands. 자리 유지할 수 있을까? 자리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, 이 사람. 자리는 맡게 되는 것 같아요. 자리를 맡게는 되는 것 같은데 그 자리 유지하기는 힘들어질 거예요. 소원을 이룬다 해도 잠깐, 잠깐이고 힘들어져요. 유지하기는. 정치적인 운세를 보는 거예요. 제가 조희대라는 사람의 운세도 나중에 한 한 달쯤 돼서 다시 볼 거예요. King of Pentacles. 새로운 일을 시작한단 말이에요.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거로 봐서는 엄청 빨아대는 것 같아요. 윤석열이한테 자리 맡기 위해서. 그런데 그렇게 해서 얼마나 가려고, 얼마 가지도 못할 텐데. 이 사람도 해외 간단 말이에요. 해외 가고 사람들로부터 엄청나게 공격받아요. 이 사람. 공격받게 되고 궁지에 상당하게 몰리게 될 거예요. 그리고 걱정도 되게 많이 해요. 걱정도 많이 하게 되고, 그런데 King of Pentacles 이 사람은 누군지를 모르겠어요. 손쉽게 쉽게 임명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. 된다 하더라도 하여간 이 사람도 녹록하게 되지 않아요. 도로 끌려 내려온다든지 그렇게 돼요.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그리고 통제를 상당히 많이 받게 되는, 비난을 굉장히 많이 받게 돼요. 이 여자 Queen of Swords도 있고 King of Pentacles 이 사람들이 다 공격을 하는 사람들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 사람이 내쳐져요. 결국은 내쳐지게 되고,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은 자리 유지 못해요. 이자도 김명신한테 돈을 받은 거로 보이거든요. 이자도 자리 유지하기 힘들 거예요, 이 사람. 제가 아무리 봐도 자리 유지가 힘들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이거 한번 볼까요? 뇌물 받은 사건으로 인해서 법적인 문제가 돼요. 그래서 자리를 도로 뺏기는 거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제가 볼 때. 도로 다 뺏기게 되는. 뭐 자리도 맡게는 될 거예요. 자리를 분명히 임명을 하게 될 거예요. 하게 되는데 어, 거짓말하고 속이고 이렇게 해서 자리를 얻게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뺏겨요, 도로. 제 리딩은 여기에요. 한 달쯤 더 있다가 나중에 추이를 보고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. 여기까지 강도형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